안녕하세요, 황금빛입니다. 오늘은 헬리코박터균에 대해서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헬리코박터균은 위 안에 기생하는 세균인데요. 이게 위염이라든지 위궤양, 위암, 그리고 위의 림프종 등의 연관이 좀 많이 되기 때문에 요새는 좀 제균 치료를 좀 열심히 하고 있는 편입니다. 2018년 4월까지는 암이나 궤양, 말트 림프종 같은 암성 병변이나 궤양이 없으면 아예 헬리코박터균 검사도 못하고 치료를 못했었어요. 그래서 이전에는 내시경상에서 헬리코박터균 얘기를 안 들었었는데 요새는 암이나 궤양이 없더라도 헬리코박터균이 좀 의심되는 상황이 있으면 헬리코박터균 검사 적극적으로 하고 있고, 보험이 안 되긴 하지만은 치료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또 일주일만 약을 먹으면 되기 때문에 약값이 그렇게 비싸진 않거든요. 그래서 적극적으로 치료를 하고 있고, 특히나 젊은 환자분들은 위암 예방을 하기 위해서 치료를 해주고 있고요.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주변 사람한테 전파를 막기 위해서, 특히 뭐 손자나 손녀, 자녀들한테 전파를 막기 위해서 치료를 좀 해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하루에도 헬리코박터균 약타러 오시는 분들 저희 병원 10명 넘게 오시거든요. 내시경에서 제일 많이 하다 보니까 하루에 10명 이상씩 헬리코박터균 또 나오는 분들도 있고요. 위내시경이 한 30, 40명 꽤 많이 하기 때문에 한 케이스를 딱 집어가지고 좀 말씀을 드리면 2020년 6월 1일 최근에 했던 환자분들이죠. 그래서 위내시경 상에서 보니까 약간의 위축성 위염, 위벽이 얇아지고 하얗게 보이는 걸 위축성 위염이라 하고요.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보이는 것들 우리가 약간의 화생성 위염이다, 장상피 화생이 동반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큰 헬리코박터균이 걸렸겠구나 생각을 하는 게 이제 어떤 게 있냐면, 1번은 점액이 아주 끈적끈적해요. 들어가자마자 끈적끈적 점액이 보이는 경우. 2번은 위벽이 얇아져 가지고 하얗게 보인다든지 불규칙적으로 울퉁불퉁해서 좀 약간 흉터 남은 것처럼 그렇게 보이는 그게 화생성 위염. 세 번째로는 젊은 여성분이나 남성분들한테 많은데 결절성 위염이라고, 우리가 림프 여포구성 위염이라고도 부르는데요. 털 뽑으면 닭털 이렇게 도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위가 아주 울퉁불퉁하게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결절성 위염이 있는 경우. 네 번째로는 아주 위 상부 쪽에 근위부라고 우리가 부르는데, 위 상부 쪽에 빨갛빨갛하게 염증이 좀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경우, 이렇게 한 네 가지 정도가 헬리코박터균을 의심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 환자분은 여자 55세 환자분이셨는데 위 내시경 상에서 위축성 위염 소견이 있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보이는 부분들이 있죠. 장상피 화생이 동반되었다고 생각을 했고요. 이런 분들에서는 헬리코박터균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조직검사도 하고 실제로 헬리코박터균 검사도 시행을 했죠. 헬리코박터균 실제로 나와가지고 헬리코박터균 없애는 치료를 한 상태인 거고요. 헬리코박터 치료를 하면 보통 한 달에서 두 달쯤 뒤에 헬리코박터가 없어졌는지 확인을 하는데, 그 방법을 내시경을 다시 해야 되냐, 내시경을 다시 할 필요는 없고 특수한 약품을 넣고 호흡을 불어넣는 검사, 그걸 우리가 요소 호기 검사라고 하는데 그런 검사들로 확인을 해도 되고요. 아니면 내시경상에서 뭐 위궤양이 있었다든지 조직검사상 문제가 있을 것 같이 생긴 부분이 있으면 위내시경으로 다시 확인하기도 합니다. 헬리코박터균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1번 위 안에 기생하는 세균이어서 이것은 위암이나 위궤양, 위염, 말트림프종 같은 것들을 잘 생기게 한다.
2번 헬리코박터 치료는 내시경적인 치료가 아니라 먹는 약으로 치료한다. 그것도 모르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먹는 약, 먹는 항생제로 치료한다 생각하시면 되고, 세 번째로는 헬리코박터균이 의심될 만한 위 소견들이 여러 가지 정립된 게 있습니다. 그래서 검사를 하지 않으면 헬리코박터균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기 때문에 증상이 있어서 내시경 하실 때는 헬리코박터균 검사를 적극적으로 하고 나오면 치료를 하시라고. 네 번째는 헬리코박터 약 먹고 난 다음에 치료 확인은 내시경도 가능하지만 요소 호기 검사라는 간단한 검사가 있기 때문에 헬리코박터균 없어졌는지 치료 확인하는 검사가 어렵진 않습니다. 헬리코박터균 자체의 치료는 먹는 약이 약간 독하긴 하지만 그 약이 그렇게 몸에 막 많이 부담을 주진 않고 긴 기간 먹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일주일 정도에서 2주일 정도만 먹으면 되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찾아서 치료해주는 것이 추후에 위암 예방이나 다른 사람의 전파를 막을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헬리코박터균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